정성산TV를 애청해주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성산TV 단독 속보. 지금 김여정 난리가 났으며 북한 내부 쑥대밭 장본인. 서울 호텔에서 김여정이 했던 충격 행각. 얼마 전에도 말씀을 해드렸습니다만 지금 현재 북한 여성들, 특히나 평양을 비롯한 대도시 여성들이 현송월 머리, <clears throat> 그러니까 현송월 머리를 수탉머리라고 하지요. 이 현송월 머리를 따라하면 보위원들과 안전원들 또 규찰대원들이 그 자리에서 북한 여성의 머리를 자르는 정말 북한 역사상 있을 수 없는 행위들이 벌어지고 있지요. 그러면 왜 작년부터 계속해서 유행이 되었던 현송월의 수탉머리를 강력하게 단속을 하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김여정이가 본인의 외모는 유행되지 않고 현송월의 머리가 유행되니까 여기에 김주애의 옷까지 문제를 삼아서 김정은에게 보고한 이후에 김여정이가 당시에 지금 김정은 원수님, 지금 현송월 동지 머리 유행하고 있는데 가만 보니까 남조선 머리입니다. 남조선 머리. 이거 조치를 취해 주십시오. 라고 하자 김정은이가 일리가 있네. 단속하라. 라고 해서 지금 현송월 머리 단속, 딸 김주애 옷 단속에 나섰지요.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clears throat> 긴급 단독 속보. 정성산 때레비, 정성산 감독 선생께 알려드려요. 이번 단독 속보는 평양에 있는 알 소식통이 보내왔시요. 야, 고조 옥하문 조칸 성산 형님, 지금 조선 평양에서 현송월, 리설주, 김여정, 이거는 뭐 하루가 멀다 하게 싸움이 나고 있다고 조선노동당 선전선동부 소식통에 밝은 알 소식통이 보내왔시요. <clears throat> 얼마 전에 대한민국에서도 집중적으로 보도했댔지 않아요? 이번에 북한 김정은이가 수해 피해 책임을 물어서 자강도당 비서, 사회안전상 등 당 간부 30명 이상을 처형했댔지 않아요? 그런데 이런 쑥대밭 된 장본인, 쑥대밭을 만든 장본인이 바로 김여정과 현송월의 싸움 때문에 일어난 거라면서 이 평양 알소식통은 다음과 같이 전했지요. 현재 김정은에게는 리설주가 낳은 아들이 있는데 이 아들이 비실비실하단 말이야요. 그래서 김정은이가 김주애를 데리고 다니는 건데 절대로 김주애는 후계자가 아니야요. 될 수도 없이요. 중앙당 간부들 소식이야요. <clears throat> 사실상 김주애를 데리고 다니는 것은 김정은이가 하도 리설주와 또 리설주가 나온 비실비실대는 병신 같은 아들을 무시하니까 얼마 전에도 특히나 작년도에 대판 붙었댔습니다. <clears throat> 작년도에 김정은이가 계속 현송월만 데리고 다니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작년도에 계속 김정은이가 현송월이만 데리고 다니고 하니깐 이에 악에 바친 김여정이가 아야고조 중국 빼갈 입에다가 털어놓고 약 작년 4월경이라고 기억이 됩니다. 빼갈을 털어놓고 김정은이를 찾아갔대시요. 당시에 김여정이는 김정은이에게 오빠, 나 김여정과 언니 리설주 언니야? 오빠 아니면 현송월이야. 택하라요. 고래고래 소리를 지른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댔습니다. 여기서의 사건의 본질은 지금 김정은에게는 아들이 총 3명에서 4명 정도 있습니다.
김정은과 리설주 사이에서 낳은 아들은 아야 병신같이 비실비실 되는 후계자가 될 수 없는 아들. 그러나 현송월이가 낳은 아들은 키도 크고 말도 잘하고 잘생긴 아들. 그래서 현송월이는 어떡하든 후계자를 자기가 낳은 김정은의 아들을 키우려고 한단 말입니다. 또 현송월은 지금 김정은의 지시를 받아서 호위총국 산하에 있는 특별 이 호송원들로부터 현송월의 아들은 지금 여러 가지 최고급 수준의 교육을 받고 있다고 작년에도 WTR 중앙당 소식통이 전해왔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에게는 여심이라는 이 전자악단의 피아니스트였던 여심이라는 여성도 김정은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여기에 <clears throat> 현송월이가 사실상 김정은의 모든 행사를 보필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상 현송월이는 김정은의 몸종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얼마 전 6월경 중앙당 선전선동부 소식에 밝은 WTR 소식은 아주 중요한 정보를 제공했시요. 그 소식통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지금 현송월은 제2의 최룡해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고 말했시요. 여기서 제2의 최룡해 란 뭐가 써요? 성산 형님도 알고 있지 않아요? 당시 김정일의 기쁨조 총책임자가 최룡해 였댔지 않아요? 길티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현송월이가 김정은이가 각각 특각과 초대소를 번갈아 가며 파티를 즐길 때마다 그 특각과 초대소에 기쁨조를 대는 핵심 책임자가 바로 현송월이라고 이 R 소식통은 전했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객관적인 예측입니다. 그저 생각해 보자요. 김정은이도 남자 아니야요? 길인데 지금 리설주 <clears throat> 총 3명 정도의 자식을 낳았다라는 게 객관적인 사실 아니가시요? 또한 리설주도 김정은이가 잘 만나주지 않고 초대소나 특각에만 돌면서 김조 생활을 하고 있으니 리설주가 악에 바쳤단 말이야요. 그래서 리설주가 주량도 엄청나게 늘었시요. 그래서 이 소식은 선전선동부 소식통에 밝은 R 소식통이 보내왔시요. 그래서 지금 현재 리설주가 몸무게가 돼지처럼 늘어났단 말이야요. 이렇게 돼지처럼 늘어난 리설주를 김정은이가 매일 밤 같이 자고 싶겠어요? 이거는 객관적인 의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이는 현송월을 현지 지도마다 데리고 다닌단 말이야요. 자, 그런데 이번에 충격적인 1호 사건이 터지지 않았습니까? 여기서 김정은에게 수해 피해와 관련돼서 조선중앙테레비가 뭐라고 방송했댔습니까? 조선중앙테레비는 7월 28일 이후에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의 지도하에 우리 조선에서는 피해 사망자 한 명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또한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이런 대홍수 속에 피해자가 단 한 명도 나오지 않은 것은 기적입니다. 라고 조선중앙 테레비가 방송했댔지요. 그런데 한국 언론들이 구체적으로 처음에는 1,500명, 자강도 지역에 한해, 두 번째는 3,500명, 세 번째는 4,000명 이상이 사망했거나 실종했다고 방송을 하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김정은이가 뚜껑이 열렸어요. 김정은이가. 그리고 이번 수해 피해가 주로 북조선 군수공장 아야 쑥대밭, 자강도, 양강도, 평안북도 산맥에 새롭게 완공을 했던 로켓, 미사일 기지 아야 쑥대밭, 이에 대한 정확한 보도를 또 정확한 상황을 보고하지 않은 겁니다. 누가? 바로 김여정이가. 그리고 그 이후에 김여정이는 조선노동신문, 조선중앙테레비에 이상한 김정은 사진들을 게재했댔습니다. 북조선에 있는 소식통에 따르면 당시에 노동신문에 나온 김정은 사진과 또 빼빼 마른 어린 아이들의 사진, 김정은을 쏘아보는 사진, 여기에 김정은이는 1호 열차 안에서 연설을 하고, 그러나 그 앞에 앉은 수백 명의 북조선 인민들은 거저 38도 이상의 땡볕 속에서 땀을 좌알좌알 흘림에 김정은의 연설을 경청하는 것이 아니라 땀을 흘리면서 짜증난 표정들, 이런 충격적인 표정들까지 조선중앙테레비를 통해 방송이 됐시요. 북한 평양의 알 소식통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김정은과 관련된 1호 사진과 1호 영상을 최종적으로 컨펌을 하는 역할은 사실상 선전 선동 부부장인 현송월의 몫입니다. 긴데 언제부턴가 이 1호 관련 영상 선전물 김여정이가 깊숙이 차고 들어와시요. 특히나 이번 홍수 피해, 김여정은 사실상 대한민국 문제와 일본 문제, 국제 문제, 물론 김여정이가 어떻게 보면 현송월보다 위일 수 있지만 인간적으로 따지면 김정은이는 현송월을 더 신뢰한단 말이야요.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김정은 엿먹이기 위해서 일부러 안 좋은 영상, 안 좋은 사진들을, 1호 사진들을 노동신문에 게재하게 한 장본인은 바로 김여정이에요. 이에 김정은이가 7월 29일 이후부터 현송월에게 특별 지시를 내려서 어떤 상황인지를 파악하라 라고 비밀 지시를 내렸다고 선전선동부 소식통에 빠른 R 소식통이 전했시요. 그래서 현송월과 국가보위성 그룹바가 집중적으로 피해 충격 상황과 또한 왜 조선중앙TV와 노동신문이 이렇게 안 좋은 사진들과 영상을 내보내게 됐는지 파악을 해보니 그 장본인 바로 김여정임이 드러났시요. 이에 대격노한 김정은이가 현송월에게 처형자 명단을 작성하라 라고 지시를 내린 이후에 자강도당 책임비서, 사회안전상 등 또 군수 공장 쑥대밭을 만든 자들과 여기에는 조선노동당 이 출판사 1호 사진 관계자, 1호 사진사들과 또 선전선동부 핵심 관계자들 10명 포함되어 있습니다. 김정은이가 대극노해서 김여정에게 어떤 조치를 취했는지는 아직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아마도 대격노했으니까 30명에서 40명가량을 처형을 했지 않았겠어요? 이야, 이제 머지않아 김여정의 히스토리 때문에 정신 나간 것 때문에 아마 김여정도 무사치 못할 것이라고 선전선동부 소식에 밝은 R 소식통이 전했시요. 어떻게 보면 북괴 김정은, 현송월, 리설주, 김여정, 여기에 또 다른 제3의 연인, 이 북조선 악마 같은 여자들 때문에 김정은이가 더 빨리 되질지도 모른다고 중앙당 소식통에 밝은 R 소식통이 전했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한국의 1초 발 담근 김정은과 달리 여동생 김여정은 김씨 일가 최초로 김정은 전용기를 타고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들어왔습니다. 숙소로 간택한 서울 워커힐 호텔에는 경호 병력이 배치되었고 지하 1층 1층 로비 플러스 계단에도 검색대가 갑자기 설치되어서 호텔 투숙객들은 검색대도 통과하고 경찰의 몸수색을 받아야 했죠. 2박 3일 동안 철통 보안 속에 일정을 보낸 김여정은 워커힐 호텔에서 기이한 행동을 합니다. 김여정의 경호원들은 매일 화장실에 비닐을 깔았고 김여정은 용변을 무조건 비닐에서 해결했다는 건데요. 경호원들은 김여정의 배설물 봉지를 밀봉해서 북한으로 가지고 갔습니다. 또 다른 수상한 움직임은 최고계층을 위한 봉화진요소 의료진들이 극비리의 중국 병원으로 파견되었고 백혈구 관련 자료와 기술을 다 챙겨서 귀국했다는 건데요. 근데 백혈병이 김여정과 관련된 일이라 보안을 위해 건강정보 파악 가능한 배설물도 다 싸가지고 북한으로 갔다는 겁니다. 한국의 1초 발 담근 김정은과 달리 여동생 김여정은 김씨 일가 최초로 김정은 전용기를 타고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들어왔습니다. 숙소로 간택한 서울 워커힐 호텔에는 경호 병력이 배치되었고 지하 1층 1층 로비 플러스 계단에도 검색대가 갑자기 설치되어서 호텔 투숙객들은 검색대도 통과하고 경찰의 몸수색을 받아야 했죠. 2박 3일 동안 철통 보안 속에 일정을 보낸 김여정은 워커힐 호텔에서 기이한 행동을 합니다. 김여정의 경호원들은 매일 화장실에 비닐을 깔았고 김여정은 용변을 무조건 비닐에서 해결했다는 건데요. 경호원들은 김여정의 배설물 봉지를 밀봉해서 북한으로 가지고 갔습니다. 또 다른 수상한 움직임은 최고계층을 위한 봉화진요소 의료진들이 극비리의 중국 병원으로 파견되었고 백혈구 관련 자료와 기술을 다 챙겨서 귀국했다는 건데요. 근데 백혈병이 김여정과 관련된 일이라 보안을 위해 건강정보 파악 가능한 배설물도 다 싸가지고 북한으로 갔다는 겁니다. 한국
자, 그리고 이미 김여정은 마약에 완전히 쩔어 있어요. 김여정은. 그리고 여기 아까 제가 잠깐 잘못 말씀드린 게 있는 것 같은데 뭐냐면 그 김여정이가 그 한 2년 전부터 술, 담배, 마약 2배 이상, 여기도 살짝 나와요. 여기 뭐가 나오냐면 김여정에게는 또 백혈병까지 있습니다. 이 백혈병 정도가 상당히 이 위험 수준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김여정에게는 김여정의 이 주치의가 항상 따라다녀요. 물론 김정은도 마찬가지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